몇 주 전 전라북도 전주의 작은 카페거리에서 열린 친구의 바비큐 파티에서 한 남자의 연애가 끝났음을 알리는 순간이 찾아왔다. 그 남자, 이준호는 숯불 앞에서 탄 핫도그를 구하려 애쓰며 서 있었다. 마지막 소시지를 살리려 그릴을 긁고 있을 때 뒤뜰 파토에 앉아있던 여자친구 박지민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그 웃음은 언제나 그렇듯 주목받고 싶을 때 내는 높고 과장된 웃음이었다. 지민과 그녀의 친구들은 모두 모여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준호를 마치 가구처럼 대하는 눈빛이었다. 준호는 이름이 불리자 그를 긁는 것을 멈추고 귀를 기울였다. 준호가 무심코 꽃도 사주고 감기 걸렸을 때 직접 끓인 미역국도 가져다 줬다니까? 남자친구보다 내 남자친구보다도 더 잘해줘. 지민이 말했다. 그 남자란 다름 아닌 준호였다. 이어진 친구들의 비웃음은 단순한 웃음이 아니었다. 우리 다 알고 있어. 다 인정하는 거야라는 냉소가 섞인 비웃음이었다. 준호는 돌아보지 않았다. 집게를 떨어뜨리지도 않았다. 그저 탄 핫도그를 바라보며 이상한 평온함이 찾아왔다. 그리고 살짝 미소를 지었다. 몇 달 동안 준호는 질투심 많고 통제하려는 나쁜 남자친구 취급을 받았다. 지민의 남자친구이자 너무 친근한 남자친구, 김민재를 견제하는 자신이 문제인 줄 알았다. 하지만 지금 들은 말들과 웃음은 깨달음을 줬다. 문제는 준호의 질투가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치열한 경쟁에 뛰어들었다는 사실이었다. 상대는 지민이 시간을 반 이상 보내는 남자, 민재였다. 준호는 깊게 숨을 쉬고 먹을 수 있는 마지막 핫도그를 접시에 담아 들고는 평온한 미소로 돌아섰다. 테이블로 가서 접시를 내려놓고 지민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민재 씨, 좋은 사람인 것 같네? 그의 목소리는 완벽하게 평온했다. 그 순간 테이블 위에 웃음이 딱 멈췄다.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보고 지민의 얼굴이 빨개졌다. 하지만 곧 방어적인 태도로 말했다. 그렇지. 좋은 친구야, 알아. 내가 좀 불안했던 것 같아. 너희 둘 사이가 특별하니까 내가 끼어들면 안 되는 거겠지. 지민의 얼굴은 충격과 승리감이 뒤섞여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이겼다고 생각했다. 준호가 마침내 포기하고 자신의 인생에서 2인자가 되는 걸 받아들인 줄 알았다. 하지만 준호는 항복한 게 아니었다. 공개적으로 전쟁을 선포한 그녀의 규칙에 동의한 것이었고 절대 질 생각이 없었다. 그 후 몇 주 동안 준호는 세상에서 가장 이해심 많은 남자친구가 됐다.
지민과 민재가 만나는 걸 격려했고 영화 보는 중간에 민재가 문자 보내면 받아봐. 중요한 걸지도 몰라라며 영화를 멈췄다. 그는 민재가 지민을 바라보는 눈빛을 이미 봤다. 그건 친구가 아니라 기회를 노리는 독수리였다. 지민은 관심을 즐겼지만 동시에 준호라는 안정적인 남자친구가 있어 경제적 부담을 나눴기에 편안했다. 그녀는 위험 부담 없이 민재에게서 인정받길 원했다. 준호의 계획은 단순했다. 민재가 기다리던 기회를 주고 위험을 제거한 뒤 민재가 움직일 때 모두가 지켜보게 만드는 것. 우리 친구들 모임은 해마다 큰 할로윈 파티가 열렸다. 사회생활의 하이라이트였다. 완벽한 무대였다. 단지 무대를 준비하기만 하면 됐다. 준호는 속으로 웃었다. 민재야, 오늘 내가 주인공이야. 달콤한 독이 담긴 사탕 바구니에 손을 뻗어봐. 전주 할로윈 파티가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어느 날, 준호는 민재의 약점을 정확히 파악했다. 민재는 술만 마시면 자존심이 하늘을 찌르는 스타일이었다. 파티에서 주목받고 싶어 안달난 매력남, 바로 그였다. 준호는 지민에게 할로윈 코스튬 얘기를 슬쩍 꺼냈다. 이번에 우리 같이 커플 코스튬 하는 거 어때? 유명한 커플 말이야. 지민은 망설이다가 말했다. 사실 나랑 민재가 천사랑 악마 코스튬 하려는데 그냥 농담이야. 준호는 일부러 크게 웃으며 말했다. 완전 기발한 아이디어네. 너희 둘이 딱이겠다. 나야 뱀파이어라도 할게. 별일 아니지. 지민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역시 내가 최고야라며 안심하는 표정이었다. 그 순간부터 그들은 이미 한 팀이었다. 천사와 악마, 두 개의 얼굴을 가진 한 쌍. 파티 당일, 지민은 하얀 미니 드레스를 입고 반짝이는 헤일로를 머리에 얹었다. 은은한 펄이 빛나는 작은 귀걸이와 하이힐은 순수함과 세련됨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들었다. 민재는 검은 가죽 재킷에 붉은 악마뿔과 삼지창을 들고 나타났다. 그가 웃을 때마다 송곳니가 드러나며 진짜 악마 같다는 농담이 절로 나왔다. 준호는 평범한 뱀파이어 복장에 검은 망토와 약간 까칠한 표정으로 등장했다. 그가 말하길, 오늘 밤은 내 작은 행렬의 생명력을 빨아들이는 뱀파이어 역할이지. 처음 한 시간 동안 준호는 완벽한 쿨한 남자친구 역할을 했다. 지민에게 음료수를 가져다주고 코스튬을 칭찬하며 마치 아무 일 없는 듯 그녀를 풀어줬다. 지민은 민재에게 바로 달려가 함께 방안을 휘젓기 시작했다. 준호의 임무는 간단했다. 민재의 술잔이 비면 다른 술을 챙겨주는 것. 술집에서 돌아오는 민재에게 맥주를 건네며 장난스럽게 말했다. 야, 너 술 빨리 마시지도 못하면서 왜 취하려고 그래?
하, 민재는 그게 농담인 줄 알고 즐거워했다. 둘은 절친처럼 보였다. 밤 11시가 되자 민재는 계획대로 소란스럽고 자신만만하며 술에 취해 흔들리고 있었다. 지민은 그의 말에 웃음이 끊이지 않았다. 방 한편에서 토무 형이 미묘하게 고개를 끄덕였다. 사진작가 친구가 술래잡기하듯 파티 모습을 촬영 중이었다. 준호는 친구들과 얘기하는 척하며 일부러 지민과 민재를 시야 한가운데 두고 등을 돌렸다. 그가 신호를 준 것이었다. 민재가 지민에게 다가가 등 뒤에 손을 얹고 속삭였다. 지민은 미소를 지었지만 순간 그 미소가 흔들렸다. 그리고 민재가 입을 내밀며 키스를 시도했다. 그건 가벼운 뽀뽀가 아니었다. 술에 취해 흐트러진 진한 키스 시도였다. 찰칵, 찰칵. 사진작가의 플래시가 두 번 번쩍였다. 순간 파티의 분위기가 얼음처럼 굳었다. 지민은 민재를 세게 밀쳐냈다. 천사의 얼굴은 공포와 굴욕으로 얼룩졌다. 민재는 혼란스러워하며 친구에게 이끌려 뒷걸음질 쳤다. 주변 대화가 멈추고 바비큐 때 웃던 친구들이 입을 떡 벌리고 바라봤다. 지민은 주변을 훑다가 준호를 발견했다. 그는 등을 돌린 채 무표정하게 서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공포에서 분노로 돌변했다. 봤어? 저기서? 그녀가 준호의 팔을 붙잡고 속삭였다. 준호는 느리게 돌아서며 뭐 봤다는데? 마이크랑 얘기하고 있었어. 라며 어리둥절한 척했다. 민재? 걔가 다가와서 키스하려 했어. 다들 앞에서. 준호는 민재를 바라보며 대단한 녀석이네. 술 취한 거야? 당연하지. 너는 어디 있었는데? 나랑 같이 있어야지 라고 낮고 분명하게 말했다. 그 순간이 준호가 기다리던 순간이었다. 나는 널 믿고 자리를 비워줬어. 너는 그와 온종일 함께 있었잖아. 난 질투하는 남자가 되길 원하지 않았어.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주변 사람들도 들을 수 있을 만큼 컸다. 지민의 얼굴은 무너졌다. 반박할 말이 없었다. 그녀는 준호를 파티에서 끌고 나가려 했지만 준호는 자리를 지켰다. 난 안 가. 토무랑 사라는 내 친구야. 이 파티 망치게 두지 않을 거야. 지민은 믿을 수 없다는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다가 혼자 파티장을 떠났다. 준호는 남은 1시간 동안 아무 일 없다는 듯 친구들과 이야기하며 완벽한 남자친구 연기를 이어갔다. 사람들이 다가와 괜찮냐고 묻자 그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다. 지민이가 친구랑 좀 해결할 일 있는 모양이야. 그날 밤 준호는 더 이상 질투하는 남자가 아니었다.
잘못된 피해자였다. 이야기가 뒤집혔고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됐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핸드폰에는 지민의 문자 폭탄이 쏟아졌다. 민재 행동에 대한 사과와 자신이 버림받았다는 비난이 섞여 있었다. 준호는 읽지 않았다. 아파트 문을 열자 지민은 아직 천사복장을 한 채 어두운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다. 헤일로는 어지럽게 비뚤어져 있었다. 준호가 들어서자 그녀는 벌떡 일어나 말했다. 우리 얘기 좀 해야 해. 그래. 하자. 준호가 불을 켜며 말했다. 지민은 분노를 터뜨렸다. 민재가 다 잘못했어. 나는 절대 그런 의미 없었고 걔가 나를 이용한 거야. 그러다 곧 책임을 준호에게 돌리기 시작했다. 내가 거기 없어서, 술 마시게 둬서, 요즘 너무 멀리 있어서. 준호는 말을 끊지 않고 듣다가 지친 숨을 몰아쉴 때 주방 카운터에 놓인 우편물 한 장을 집어들었다. 한 달 전 바비큐에서 내가 친구들한테 말하는 걸 들었어. 민재가 나를 더 잘 대해준다고 다들 웃었고. 그게 농담 같지 않았어. 진짜였지. 그래서 실험해봤어. 내가 원하던 모든 걸 줬어. 그와의 시간, 공간, 질투 없는 나, 이제 경험했잖아. 그 더 나은 대접이 어땠는지. 지민은 말없이 멍하니 그를 바라봤다. 입만 벌렸다 오므렸다 했다. 토무에게 한 프로포즈 계획도 가짜였어. 사진사 필요했거든. 모두가 내가 가진 진짜 친구가 누군지 보게 만들려고. 민재는 친구가 아니야. 내 남자 친구 빼앗으려는 남자고, 너는 관심 받고 싶어 스스로를 망가뜨리는 여자야. 준호는 계약 갱신 통지서를 탁자 위에 던졌다. 계약 만료까지 60일 남았어. 난 이미 집주인한테 말했어. 갱신 안 한다고. 새로운 집 알아봤고 혼자 살 거야. 너도 2개월 안에 갈 때 정해야 해. 민재가 빈방 있나 물어봐. 너희 진짜 친한 것 같으니까. 지민은 겨우 속삭였다. 넌 다 계획한 거였어. 이 모든 걸. 준호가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넌 남자친구는 집세 내는 사람, 남자친구는 관심받는 사람을 원했지. 두 세계가 충돌할 줄은 몰랐겠지만 이제 충돌했어. 그는 침실 문을 닫고 거실에 홀로 남은 지민을 뒤로했다. 문 너머로 들리는 침묵이 어떤 고함보다 더 달콤했다.
60일의 시간이 흐르면서 지민의 세상은 서서히 그리고 고통스럽게 무너져 내렸다. 그녀는 부인, 분노, 타협, 그리고 결국 자기 연민에 빠져드는 과정을 겪었다. 첫 주, 그녀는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행동하려 애썼다. 아침에 커피를 만들며 어젯밤 잘 잤어 라며 말을 걸었지만 준호는 짧은 대답으로 일관하며 감정을 차단했다. 그는 냉담한 회색 바위가 되어 지민에게 아무런 반응도 보여주지 않았다. 아파트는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 찼고 준호는 결국 거실 소파에서 자는 일이 잦아졌다. 파티에서 찍힌 사진들이 소셜미디어에 퍼지면서 민재는 순식간에 사회적 낙인이 찍혔다. 그는 계정을 모두 삭제하고 흔적을 감췄다. 지민은 가장 큰 인정의 원천을 잃었고 바비큐 때 비웃던 친구들은 이제 어색한 사과 메시지를 보내왔다. 지민의 타협기는 가장 절박했다. 그녀는 눈물 어린 편지를 써서 준호에게 보냈다. 내가 큰 실수를 했고 널 당연하게 여겼어. 민재가 나를 조종했고 다 차단할게. 치료도 받을 거야. 다시 믿게 해줘. 준호는 편지를 읽고는 단지 문 밑으로 다시 밀어넣으며 메모를 붙였다. 너무 늦었어. 준호가 새 가구를 주문해 아파트에 들여놓자 지민은 현실을 뼈저리게 느꼈다. 새 소파가 거실에 들어오는 모습을 보며 그녀의 얼굴은 작아지고 지쳐 보였다. 분노는 계약 만료 2주 전 최고조에 달했다. 부엌에서 그녀는 준호를 몰아붙이며 네가 다 계획한 거야. 내 인생 망치고 내 친구들까지 다 잃게 만들었잖아. 라고 소리쳤다. 준호는 묵묵히 그녀가 지칠 때까지 기다렸다가 조용히 말했다. 넌 내 앞에서 나를 모욕했고 다른 남자를 즐겼지. 신뢰는 이미 깨졌어. 내가 한 건 거울을 보여준 것뿐이야. 마음에 안 들면 내 문제야. 마지막 주, 지민은 마지못해 짐을 꾸리기 시작했다. 혼자 아파트를 감당할 수 없었기에 그녀는 고향인 전라북도 완주에 사는 부모님 집으로 돌아가야 했다. 그곳은 그녀가 도회지 생활을 자랑하던 곳과는 전혀 달랐다. 짐을 싸던 날, 지민은 상자 더미에 앉아 준호가 짐을 트럭에 싣는 모습을 바라보았다. 작고 패배한 모습이었다. 마지막으로 물었다. 우리 다시 기회 없어. 준호는 상냥하게도 아니고 냉정하게도 아니게 대답했다. 아니, 지민아. 없어. 그 바비큐에서 내 선택이 이미 결정됐어.
결과가 늦게 따라왔을 뿐 한 달이 지난 지금, 준호는 새 집에서 조용한 평화를 즐기고 있다. 예전 지민과 사이가 좋지 않았던 친구들과 다시 연락하며 단순하고 나은 삶을 살고 있다. 소문에 따르면 지민은 부모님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민재와는 다시는 연락하지 않는다고 했다. 친구들 대부분은 그녀의 끊임없는 드라마와 피해자 코멘트에 지쳐 멀어졌다. 그녀는 한때 파티에서의 오해가 인생을 망쳤다고 불평하지만 그전 수개월간의 무례함은 결코 인정하지 않는다. 이 모든 복수의 최고의 순간은 복수가 아니었다. 바로 명확함이었다. 준호는 소리치거나 싸우거나 애원하지 않았다. 그는 단지 그녀가 늘 원하던 무대를 내줬고 그녀는 완벽히 연기했으며 결국 관객들은 그녀를 야유했다. 그녀는 더 나은 대접을 원했다. 이제 진짜 더 나은 대접의 현실을 살아가야 한다. 하지만 한 가지 의문이 남는다. 민재는 정말 단순한 악당일까? 아니면 지금까지 감춰진 더 깊은 비밀이 있을까? 그 밤, 사진작가가 찍은 사진 속에는 민재의 표정과 지민의 눈빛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가 있다. 다음 이야기는 그 미스터리를 파헤치며 시작될 것이다. 한 달 후, 준호의 새 아파트는 조용하고 평화로웠다. 창밖으로는 전주 한옥마을의 고즈넉한 풍경이 펼쳐졌고 그는 오래된 친구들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으며 조용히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하지만 준호의 마음 한켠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무언가가 남아 있었다. 그날 할로윈 파티에서 민재가 지민에게 다가가려 했던 그 순간 사진작가가 찍은 사진 중 하나가 유독 준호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민재의 흐릿한 미소 속에 감춰진 어떤 긴장감, 그리고 지민의 표정에 어렴풋이 스며든 불안감이 포착되어 있었다. 사진을 확대해보니 민재 손목에 새겨진 문신이 보였다. 작은 봉황 문양이었다. 그 문신은 그동안 준호가 몰랐던 민재의 또 다른 면모를 암시하는 듯했다. 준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민재, 너 정말 단순한 친구였나. 그리고 그날 이후 민재의 행적이 수상하게 변하기 시작했다. SNS에서는 사라졌지만 전주의 뒷골목과 어두운 카페에서 그의 이름이 조용히 속삭여졌다. 누군가는 그를 그림자라 불렀고 또 다른 이는 진짜 악마라고 했다. 지민과의 일이 끝난 뒤 민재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그가 감추고 있는 진짜 모습은 무엇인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준호는 새로운 결심을 했다. 이번에는 단순히 사랑을 잃은 남자가 아닌 숨겨진 진실을 밝혀내는 사람이 되기로.
그의 손에는 아직도 그 할로윈 밤의 사진 한 장이 쥐어져 있었다. 그 속에 감춰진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 그리고 자신의 상처를 완전히 치유하기 위해 다음 무대는 여기서부터야. 준호가 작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진짜 이야기가 이제 시작된다. 전주의 밤하늘 아래 누군가는 조용히 웃고 있었다. 그리고 그 웃음 속에는 앞으로 펼쳐질 치명적인 진실과 위험한 게임이 숨어 있었다. 전주의 깊은 밤, 준호는 새로 구한 작은 작업실에 앉아 할로윈 파티 사진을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있었다. 민재의 봉황 문신이 눈에 띄는 그 사진을 확대하던 중 노트북 화면 한쪽에 떠있는 메신저 창이 깜빡였다. 익명으로 표시된 메시지였다. 민재를 너무 쉽게 판단하지 마세요. 그는 단순한 낙마가 아닙니다. 전주의 그림자 속에는 그보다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조심하세요. 준호 씨. 준호는 숨을 죽이고 메시지를 다시 읽었다. 그림자 속 비밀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 민재가 단순한 바람둥이가 아니란 말인가? 순간 그의 머릿속에 할로윈 파티에서 민재가 지민에게 다가가던 그 순간이 떠올랐다. 그때 민재의 눈빛은 단순한 욕망이 아닌 뭔가 더 깊고 어두운 결의가 담겨 있었다. 준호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내가 뭘 시작한 거지? 그때 작업실 문이 조용히 열렸다. 희미한 불빛 아래서 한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긴 검은 머리에 붉은 립스틱을 바르고 있었고 세련된 검정 원피스에 은은한 은색 목걸이가 반짝였다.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어딘가 슬픔이 묻어났다. 준호 씨, 당신이 나를 찾을 줄 알았어요. 그녀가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누구세요? 준호가 경계하며 물었다. 전 민재와 관련된 사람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알지 못하는 진실을 알려주러 왔어요. 민재는 단순한 친구가 아니에요. 그는 전주의 어둠 속에 얽힌 거대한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준호는 숨을 고르고 말했다. 그렇다면 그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히 해두죠. 이번에는 내가 주도할 겁니다. 여자는 미소 지으며 끄덕였다. 좋아요. 준호 씨, 그럼 이제부터 진짜 게임이 시작됩니다. 그 순간 작업실 밖에서 누군가의 발걸음 소리가 다가왔다. 두 사람은 동시에 고개를 돌려 어둠 속을 응시했다. 긴장감이 방 안을 휘감았다. 누구야?
준호가 낮게 물었다. 어둠 속에서 한 남자의 실루엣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낡은 가죽 재킷을 입고 있었고 눈빛은 냉철했다. 난 이 도시의 진짜 그림자다. 민재보다 훨씬 위험하지. 준호와 그녀는 서로를 바라보며 숨을 죽였다. 전주의 밤은 이제 막 시작된 미스터리와 위험한 싸움의 무대였다.